안녕하십니까. 다학제간 캡스톤 디자인 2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팀 구성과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성현 학생과 이나경 학생은 UDP 통신 방법과 유니티를 활용하여 구면 매핑을 진행하였고, 이후 오모로봇 제어를 담당하였습니다. 정세기 학생과 홍성호 학생은 RTSP 서버를 구축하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활용하여 앱 개발을 진행하였고, 이후 오모로봇과 manipulator 제어를 담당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VR 기기와 360도 카메라를 기반으로 한 범용 원격 로봇 제어 시스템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각종 재난 상황에서 사람이 진입하기 어려운 지역을 로봇을 통해 순찰과 인명구조에 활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독립형 OS를 가진 오큘러스 퀘스트 2 기기와 초광각 dual 렌즈를 장착한 리코세타 V 360도 카메라를 활용하여 앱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앱 개발에 있어 다음과 같은 구축 목표를 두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진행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시스템 동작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카메라의 실시간 영상을 무선으로 노트북에 전송하기 위해 GST Viewer 오픈소스를 일부 수정하여 UDP 통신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앱 개발을 위해 멀티플랫폼 개발 도구인 유니티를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FFmpeg를 이용해 안드로이드용 디코더를 빌드하여 H.264로 인코딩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decoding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decoding된 영상을 유니티 내부에서 텍스처 2D 형태로 변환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였고, 이를 구면에 매핑하여 360도 환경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컨트롤러 설정입니다. Unity에서 XR 컨트롤러의 위치 및 회전 정보를 0.05초 간격으로 추출하여 외부로 전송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를 조이스틱 입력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하여 NUC에서 UDP 통신으로 수신한 후 메시지를 parsing하고 라벨에 따라 분기합니다. 이후 해당 정보를 ROS topic으로 변환하여 publish합니다. 하드웨어는 NUC와 360도 카메라를 3D 프린터를 활용하여 사진과 같이 add-on 모듈처럼 하나로 구성하고 로봇과 USB serial 케이블로 연결하여 완전한 VR 원격 제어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ROS topic으로 수신된 컨트롤러의 위치 및 quaternion 회전 정보를 Gazebo 상의 manipulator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컨트롤러와 manipulator의 end effector를 일치시키기 위해 수신된 정보를 바탕으로 변환 행렬을 계산하고 이를 이용해 역기구학을 적용하여 실시간 제어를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Gazebo의 글로벌 좌표계와 Unity의 좌표계 간 차이를 고려해 보정용 좌표 변환 행렬을 계산하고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퀘스트 2의 조이스틱 입력이 실제 오모로봇 제어로 이어지는 흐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VR 컨트롤러를 조작하면 각 스틱의 입력값이 ROS 토픽 형태로 NUC에 전달됩니다. NUC에서는 ROS 노드가 해당 토픽을 구독하고 joy 메시지 형태로 좌우 스틱 값을 수신합니다. 이 값을 트위스트 메시지로 변환하여 오모로봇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CMD vel 메시지를 통해 로봇의 직진 속도와 회전 속도를 제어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사용자가 VR 스틱만 조작하더라도 로봇의 이동과 회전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개발한 앱과 add-on 모듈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다양한 로봇 플랫폼과의 호환성 확보, 원격 현장에서의 대응력 향상, 조작자 교육 및 시뮬레이션 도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하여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다학제간 캡스톤 디자인 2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